마닐라에서 북동쪽으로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한 안티폴로 엘도라도 지역. 이곳에서 오랜 시간 선교의 씨앗을 뿌려온 한 분이 계십니다. 올해로 팔십오 세를 맞은 김복지 선교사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부르심 앞에 여전히 예라고 응답하며 걷는 것조차 어려운 몸으로도 한국과 필리핀으로 가며 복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구불구불한 골목을 지나 교회와 유치원 사역을 감당하는 은혜가 머무는 엘도라도 축복교회 현장을 찾았습니다. 오늘 씨티에스 필리핀이 담아낼 이야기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한 사람의 헌신이 만들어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살아있는 증언입니다. 김복지 선교사는 자신이 제자로 길러낸 두 명의 전도사 그리고 삼십여 명의 성도들과 함께 매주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말씀을 통해 복음의 기쁨이 더욱 깊이 전해졌고, 그 은혜에 감동한 성도들은 선교사를 향한 감사와 섬김의 마음을 모아 정성어린 헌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록 대부분이 빈민 지역에 사는 성도들이지만 그들의 손에 들려진 봉헌은 형편을 넘어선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고백 위에 김복지 선교사는 눈물로 기도하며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고된 선교지의 삶 속에서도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의 신실하신 손길을 오늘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도 가장 낮은 자리에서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밤마다 many many 기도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walang pera 돈이 없었는데 here 맨손으로 와서 now no problem 많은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친 후엔 성도들과 따뜻한 나눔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김복지 선교사는 선교지에 전해진 한국교회의 사랑을 함께 나누며 모든 후원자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오산리 기도원 원장 김원철 목사님 give rice many many give <laughs> 많이 체코 give.
엘도라도 축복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김복지 선교사 사역을 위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First time she come here in Philippines, then now he is very old. Now I'm old also. That's why I'm very, I'm many many pray.
I pray to God, uh, she's uh, long ta- long life again because she she is the foundation of this church.
I hope uh, you have a long life. Continue to praise God. And I'm very thankful so that I love you so much.
Okay, okay.
김복지 선교사의 헌신 여정이 노년에도 필리핀 땅에서 더욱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길 소망합니다. CTS필리핀 천승입니다.
필리핀 한인교계의 역사, 씨티에스 필리핀을 통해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씨티에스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씨티에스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